너희는 절대 감당을 건드리지 못해!
양염, 빨리 내려와.
배짱은 있지만 아쉽네.
심사를 시작하겠다. 연금과 영력이 없는 평범한 인간인데 정말 올라가네. <laughs>
이거 그냥 죽으러 가는 거잖아. 멍청하기는. <laughs> 그럼 이제 똑똑히 지켜봐야겠군. 네 놈이 어떻게 죽는지.
이놈아, 죽어라.
양염, 어서 도망쳐!
도망? 이미 올라간 이상 마음대로 갈 순 없지.
이건 선맹 최고 선술 신재검진이잖아. 아예 시체도 남길 생각이 없다는 건가? 이 한 방이면 네 놈은 재가 되어 사라질 거다. 이게 날 건드린 대가다.
별거 아니네. 이런 쓰레기 같은 기술을 최고 신술이라고 불러?
뭐라는 거냐, 건방진 놈. 죽어라!